최근에 막 새끼들이 나와가지고요.
예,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한테 오늘 보어 염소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예, 요건 저도 이거 양인 줄 알았거든요. 양인 줄 알았는데 이게 보어 염소래요. 원산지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고요. 이게 이제 그 식용염소로 우리나라에 이제 수입이 돼 가지고서 여기 사장님께서 이 염소를 지금 좀 이렇게 키우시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야산지에다가 이렇게 다 울타리를 치셔가지고서 이 보어 염소를 지금 이렇게 좀 키우시고 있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 방송 촬영을 왔다가 여러분한테 이 보어 염소라는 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 가지고 제가 지금 방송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저도 이런 염소는 처음 봤어요. 무슨 뭐 화면에서만 봤지 이런 염소는 처음 봤습니다. 근데 요게 나는 산양인 줄 알았더니만 보어 염소랍니다. 보어 염소. 식용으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요게 지금 수입해 온 거래요. 식용염소랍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새끼 보세요. 새끼 엄청 귀엽습니다, 여러분들. 예, 새끼 보세요. 예, 새끼. 귀엽습니다. 예, 새끼 보세요, 여러분들. 예, 보어 염소랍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이제 요런 보어 염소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식용 염소로 많이 쓰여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직접 직수입하셨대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서 이제 개체수를 좀 늘리려고 지금 이 야산지에 한 5,000평 되는 이 야산지에다가 지금 보어 염소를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예, 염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예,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저도 우리나라에서는 흑염소가 있는데, 예, 저도 지금 희한해가지고 지금 방송 촬영 나왔다가 지금, 우연치 않게 지금, 방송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새끼들이 지금 계속 새끼들을 이렇게, 예, 새끼들 보세요, 여러분들. 새끼들. 예. 이게 사장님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가 별로 안 됐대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개체수를 늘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좀 키우시고 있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여기도 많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이게 여기다 이렇게 방목을 해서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이렇게 보어 염소가 이 5,000평의 이 부지에서 뛰어다니면서 이렇게 풀을 뜯어먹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와우, 되게 귀엽습니다.
그리고 되게 온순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이 보어 염소가 굉장히 온순한 것 같습니다. 예, 사람을 뭐 이렇게 뭐 막 도망가지 않습니다. 예, 도망가지 않고요. 굉장히 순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새끼들 보세요, 새끼들. 예, 새끼들. 예, 새끼들 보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새끼들 보세요. 아, 너무 이쁩니다. 예, 새끼들 보세요. 뭐 얼룩덜룩한 것들도 있고요. 예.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머지 않아서 이제 이런 이제 보어 염소 고기를 먹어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나라에서 이런 염소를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장님한테 여쭤봤더니 남아프리카 공화 원산지가 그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래요. 거기서 직수입해 오셨대요. 그래가지고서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요거를 식용으로 이제 시판을 하시려고 이제 개체수를 늘리고 계십니다. 아, 맞습니다. 지금 여러분 저기 보세요. 저쪽 보세요, 여러분들. 예, 염소들이 저렇게 막 뛰어놀고 있습니다. 아, 너무 귀엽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예, 예, 저를 쳐다보고 있습니다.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예, 굉장히 호기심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저렇게 껑충껑충 막 뛰어다니고요. 예, 아, 나무를 막 먹습니다. 이렇게 나무 뭐 잎사귀 같은 거를 막 먹습니다. 이렇게. 아, 이게 보어 염소였구나. 색이 여러 가지 색입니다, 여러분들. 예? 색이 굉장히 여러 가지 색이고요. 저쪽에도 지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저쪽에 엄청나게 많고, 이쪽도 이렇게, 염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일부는 이렇게 방목을 해서 키웁니다. 이렇게. 예, 요 새끼들 보세요. 새끼들. 아, 새끼들 보세요, 여러분들. 아, 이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저기 보세요. 새끼들이 엄마 품에서 이렇게 떠나지 않고 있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예. 아, 저게 보어 염소랍니다, 여러분들. 보어 염소. 아, 식용 염소랍니다. 아, 저도 오늘 여기 방송 왔다가 오늘 행지했습니다. 또 이런 또 처음 이렇게 이런 염소도 처음으로 보고요. 예. 아, 새끼들이 엄마 품에 떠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아, 진짜 사장님도 이제 저기다가 이제 컨테이너 박스 저렇게 이제 움막을 하나 만드셔가지고, 아, 여기서, 예, 이렇게 키우고 계신 겁니다. 아, 여러분들 진짜 너무 진짜 보기 좋습니다. 이쁘고요, 아름답고 너무 보기 좋아요. 이렇게 한가로이, 예, 풀을 뜯는, 아, 염소들을 보세요, 여러분들. 굉장히 온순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그 흑염소들은 되게 예민하거든요. 근데 이 보어 염소들은 굉장히 온순해요. 예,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사람이 가까이 갔는데도, 아, 굉장히 온순합니다. 예, 뭐 경계를 하지 않습니다, 절대. 예, 굉장히 온순해요. 아, 저 보세요, 여러분들. 예, 저기 왜 사장님이 계십니다. 예. 아, 염소들이 한가로이 이렇게 또 풀을 뜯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어 염소. 남아프리카, 원산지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랍니다, 여러분들. 예, 식용염소래요, 식용염소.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예, 굉장히 많습니다. 예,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와, 이 산을 다 염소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 공간이라니 참 굉장히 넓습니다. 저 산을 다 염소들이 뛰어다니는 공간입니다. 와. 아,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크맨TV, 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팍팍 눌러주시고요. 저 보세요, 여러분들. 예, 예, 저 봐요, 여러분들. 예. 사장님이 뭘 주시니까요. 아, 염소가 <laughs> 사장님한테 가가지고서 이렇게 막 뭘 달라 그럽니다. 예. 예.
앞으로 여러분에게 좋은 동영상, 멋진 동영상을 많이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포크맨TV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팍팍 눌러주시고요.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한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 포크맨TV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하트 나이스 감사합니다.